민수기 24장 5절로 7절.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아멘. 주여, 우리가 야곱이오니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에 잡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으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크심으로 욕심이 가득 담긴 그릇을 예수님의 피로 씻어주시고 성령의 기름으로 발라주시니 하늘빛이 담기나이다. 주께 감사하옴은 부족하고 죄 많은 인생을 이스라엘로 불러주시고 승리의 관을 씌워주셨나이다. 주께서 복을 주시니 물이 없는 땅이 없고 죽은 나무가 없으니 밭에는 오곡이 풍성하고 포도원은 포도 열매가 가득하고 들에는 소와 양이 풀을 뜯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원수들보다 높이사 존귀한 자가 되게 하시니 원수들이 굴복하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크게 하심에 우리의 힘이 들소의 뿔과 같고 사자의 어금니 같으니 주의 대적들이 도망가나이다. 주께서 우리를 축복하심에 하늘은 비를 내리고 땅은 열매를 내니 축복의 잔이 넘치나이다. 감히 누가 우리를 저주하리이까? 그는 도리어 저주를 받고 물러갈 것이니 우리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이요 복된 백성이 되었으므로 모든 화는 축복으로 변하게 하옵소서. 주여, 세상이 우리를 부러워하오니 우리의 처소에는 빛이 둘러있고 천사들이 번을 서나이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여, 감사하고 감사하오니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